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건설분쟁 전문 변호사 최은영입니다. 아, 오늘은 돈을 못 받으신 많은 채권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가압류. 네, 채무자의 재산 중에서 어떤 거를 가압류해야 가장 확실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안 할게요. 그냥 다시, 다시 갈게요. 어, 가압류, 즉 보전처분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소송을 가서 어, 승소 판결문을 받아도 이 채무자가 정말로 신용불량이고 뭐 재산 하나도 없다. 그러면 이제 어, 우리 판결문 가지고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적으로 뺏어서 우리가 대금을 회수해야 되는데 그렇게 회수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이제 불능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소송의 실익이 없어지죠. 그래서 항상 소송에 가기 전에 가장 이제 조심하셔야 될 부분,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이 아, 이 채무자가 재산이 있는지, 우리가 소송에서 이기면 돈을 받을 수 있을지, 이것에 대해서 검토가 되어야 되고, 채무자가 가진 재산이 있다면 그 재산을 미리 묶어두고 처분을 못하게 막는 것, 이것이 바로 가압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처분을 못하게 묶어두었다가 소송에서 이기면 채무자의 재산을 현금화하는 이제 집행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절차를 밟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압류, 바로 보존처분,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를 다 알고 있죠. <laughs> 알고 있는데 어, 채무자가 어, 가진 재산이 조금 여러 가지일 때 무엇부터 가압류를 하면 좋을지, 그리고 재산을 또 무엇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 조금 알려드려 볼게요. 어, 이 가압류는 어떤 종류를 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손쉽게 대금을 회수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전 통장이요.
저는 부동산이요.
송무와 이제 가압류 각종 절차를 네, 총괄하고 계신 예, 과장님께서 역시 한 수 위다. <laughs> 네, 그래서 아, 부동산이 가장 확실한 재산에 해당이 되죠. 네, 그거는 아, 법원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채무자가 어, 돈이 아주 많은 경우에는 사실은 우리는 가압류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아, 제가 돈을 받을 상대가 저의 채무자가 삼성전자예요. 네, 그러면 소송에서 이기면 돈을 못 받을 염려가 없죠. 승소 판결문만 받으면 압류해가지고 돈을 회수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럴 때는 이제 가압류가 필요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가압류는 어떤 때 필요하냐면 이 채무자의 재산을 딱 묶어두지 않으면 다시 이거를 소송 끝날 때까지 내버려 뒀다가는 우리가 대금을 회수할 수 없는 위험에 처해질 때 재산을 어 이제 은닉하기 전에 묶어둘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이것이 법률 용어로 바로 보전의 필요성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보전의 필요성이 인정되어야지만 가압류 결정문이 나오거든요. 채무자가 가진 재산이 어, 이거밖에 없고 이게 꼭 가압류가 지금 필요하다라는 것이 법원에 이렇게 소명이 되어야 가압류 결정문을 내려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채무자가 가진 재산이 부동산이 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한 재산이기 때문에 부동산에 먼저 가압류를 해라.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법원이. 그런데 여기에는 복병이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채무자가 부동산 많이 있나요?
없습니다.
네. <laughs> 부동산이 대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없을 때 그러면 가장 유용한 게 무엇이냐? 그게 바로 저는 공사대금 채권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질적으로 소송 수행해서 대금 회수해 오는 것이 공사대금 채권을 가압류해 놨을 때 굉장히 손쉽고 유용한 경우가 많았어요. 네, 왜냐하면 우리 채무자가 건설사라서 어떤 현장에서 공사를 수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공사를 수행한다는 거는 기성대금은 무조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채권자가 그 기성대금에 대해서 이 공사대금 채권에 대해서 가압류를 쳐놓으면 우리의 채무자가 뭐 가압류 들어왔다고 뭐 당장에 이 공사를 그만두고 나가버리기는 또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나가버리면 손해배상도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또 공사 진행하면서 또 받을 대금도 못 받게 되잖아요. 끝까지 수행하면 뭐, 뭐 가압류 들어온 금액보다도 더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걸 포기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채무자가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현장에 아, 공사대금 지급하지 마세요 라고 가압류를 치면 이게 공사대금이 묶여요. 네, 이 지금 해당 현장의 발주자는 이 건설사에게 어, 대금을 지급하면 안 되거든요. 만약에 법원의 명령을 듣지 않고 대금을 마음대로 지급했다. 그러면 어, 이중으로 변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공사 현장의 대금을 일단 묶어두고, 그러면 이 채무자는 이제 공사할 수, 계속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묶어둔 상태에서 우리는 소송을 진행하죠. 열심히 소송해서 이제 승소 판결문 받아서 가압류해둔 이 공사대금 채권을 압류로 전환해서 어, 직접 우리가 돈을 가져가겠습니다. 돈 주세요 하면 이 제삼 채무자, 이 해당 현장의 발주자가 대금을 직접 우리에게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대금을 받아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채권자분들이 이 건설사들한테 채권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 가장 먼저 선생님 부동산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공사 현장, 다른 데 공사하고 있는 현장 있는지도 아름아름 하셔서 알아봐 주세요 라는 말씀을 가장 먼저 드려요. 그래서 공사대금 채권 굉장히 유용한 가압류 수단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활용하시라 <laughs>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예금 채권이 있어요. 근데 이 예금 채권은 사실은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가압류를 좀 안 해줘요.
어, 굉장히 상당한 정도의 소명이 필요하다라고 해가지고 소명도 굉장히 까다롭게 해야 되고, 그리고 예금채권 통장 가압류하고 싶으면 너도 현금 공탁해라. 이 담보 제공을 현금으로 해라. 근데 현금으로 하라 그러면 이제 채권자분들이 직접 현금을 막 법원에 맡겨야 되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시거든요. 근데 어, 가압류는 어, 이 담보 제공이라는 걸 반드시 해야 되는데 이것을 보증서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증서로 하세요라고 하면은 이제 서울보증보험이나 이런 곳에서 이제 보증서를 끊으면 돼요. 그래서 뭐 삼천만 원 담보 제공하는데 보증서 끊어서 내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몇만 원 이제 보증서 끊는 금액만 지급하시고 보증서를 내면 되는데 삼천만 원을 전액 현금 공탁하세요. 이러면 삼천만 원을 갖다가 법원에다 맡겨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채권자들이 좀 부담스러우신 부분이 있고, 그리고 예금 통장을 이제 아예 막아버리는 것은 이제 채무자가 상인이라면 더더군다나 어, 이 상행위를 하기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게 심사를 해서 잘 안 해주려고 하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 예금 채권에 대한 가압류가 인정받기가 쉽지가 않다. 네, 그래서 예금 채권 가압류는 저는 이렇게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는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설명드릴 것이 바로 출자증권에 대한 가압류예요. 음, 건설사분들은 어, 다 알고 계시죠? 출자증권, 이 건설공제조합에 어, 돈을 일부 내고 출자 지분을 받아서 이 건설공제조합으로부터 여러 가지 보증서를 끈, 끊을 수가 있죠. 건설사는요. 네, 그래서 선급금 반환, 네, 보증서를 끊을 때도 있고, 계약이행 보증서, 그다음에 하자, 하자 보증에 관련된 보증서를 끊을 수도 있는데, 건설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 출자 증권에 대해서도 가압류가 가능해요. 그러면 이 우리가 채권자가 이 건설사가 가지고 있는 출자증권에 대해서 가압류를 하면 이 건설사는 보증서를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현장에서 공사를 이렇게 수주받아서 이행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채무자가 건설사라면 이 채무자를 압박하는 수단으로서는 출자증권 가압류가 굉장히 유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출자증권 가압류가 나중에 소송 이겨서 실질적으로 돈을 받아오는 수단으로도 괜찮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근데 그러한 수단으로는 조금 실익이 없다라는 거를 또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건설사가 이 일정한 금액을 내고 출자 지분을 받은 다음에요, 그거를 이제 담보로 해서 또 대출금을 받아가요. 공제조합에서 각종 이제 하자 이행 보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보험금이 나갔을 때 그때 이 출자 증권에 있는 금액을 우선적으로 먼저 가져가기 때문에 이 채권자가 이것을 가, 출자증권을 가압류를 해놔도 나중에 우리가 어, 이 출자증권 자체를 어, 조합원에서 이제 이 건설사가 탈퇴할 때 직접 우리가 받아가겠습니다. 이 출자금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출자증권에 대한 가압류는 어, 채무자에 대한 압박으로서는 굉장히 효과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대금 환수하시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까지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네, 여러분 오늘 아, 정말 건설 전문 변호사가 아니면 알려드리기 어려운 내용들을 <laughs> 제가 네, 낱낱이 쏙쏙 뽑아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오늘 내용 네, 너무 어려우시지는 않았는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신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이나 법률사무소 기린 카페 통해서 질문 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 네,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